서울시가 최근 2025년 지역축제 안전관리 우수 사례 경진대회에서 용산구청에 대상을 수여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용산구청은 지난 22일 서울시 주최로 서울역사박물관에서 열린 대회에서 대상을 받았다며 홍보자료를 배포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당시 부실 대응 혐의로 재판까지 받고 있는 박희영 서울 용산구청장이 활짝 웃으며 대상을 받은 사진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앞으로도 안전한 축제 환경의 표준을 만들어가겠다는 박희영 구청장의 수상 소감도 함께 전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곧바로 시민 희생에 대한 분노에 기름을 붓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오세훈 서울시는 제정신이냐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더욱 기가 찬 것은 박희영 용산구의 발표 주제가 헬로윈 대비 다중운집 인파 안전관리였다는 것이라며 격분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박 구청장을 작년 서울시 도시계획위원으로 위촉한 것도 모자라 이젠 우수 안전관리자라는 포장지까지 씌워줬다며 159명 시민 희생에 대한 분노에 오히려 기름을 붓는 몰상식한 시장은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다고 직격했습니다.